아니, 그동안 또 제가 또 여쭤보고 싶었던 게 있어가지고 <laughs> 사실 저희가 수족관에서 만난 게
네. 네.
어쨌든 창업하려고 하셔서 만난 거잖아요. 근데 어떠한 계기로 창업을 하게 되셨는지.
그렇죠. 여수 동네가 이렇게 수족관이 한 군데가 있어서 당연히 거기만 다녔었거든요.
네네.
근데 이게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다양하지가 않고 이제 시간 날 때마다 이제 뭐 전국으로 뭐 서울, 인천, 뭐 부산까지도 그렇게 돌아다녔는데 수족관이 되게 많은 거예요.
음, 네.
근데 여수는 왜 여기밖에 없지? 그리고 내가 왜 전국을 돌아다녀야 되지? 나만 물고기 키우는 거 아닐 텐데 라는 생각에 그냥 막연한 생각으로 나도 나중에 언젠가는 수족관을 차려가지고 이걸 업으로 삼아야지라고 막연하게 생각했거든요.
어, 그럼 그 시간이 몇 년 만에 창업을 하신 거예요?
3년이요.
3년이요?
<laughs> 네.
아, 집에서 개인 분양 좀 하셨었어요?
그거 조금, 네, 이렇게 많이 하지는 않았고, 네, 엄마랑 이제 고깃집을 하다 보니까 그럴 만한 시간도 안 돼가지고.
조금이요? 어, 어, 그러면은 상가 계약을 하신 다음에 무턱대고 저희 매장에 찾아오셔가지고 창업하겠다고 오셨었거든요?
네.
근데 무슨 생각으로 오셨는지 되게 궁금했었어요.
이제 사장님한테 먼저 조언 좀 듣고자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회사 월급 얼마 받으세요 물어보셨잖아요.
네. 네.
하고 뭐 고정적으로 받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만큼 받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평균 500 정도는 벌었었거든요.
네.
그러면 많이 버시는 거네요. 그냥
아니, 500이면 엄청 잘 버는 거잖아요.
회사 다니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몇 번 말을 하셔가지고. 그래서 아, 저 진짜 진심으로 지금 다 준비하고 있다.
네.
그래서 조만간에 올라갈게요. 그러고 이제 그 올라가는 동안에 가게 알아보고, 가게 알아보는데 딱 한 달 정도 걸렸었거든요.
네.
그래서 저 정말 막연한 게 아니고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정말로 저 하고 싶어요. 좀 도와주세요. 그러고 이제 가지고 간 거였죠.
아, 후회 안 하세요?
네. 절대 후회는 안 해요.
후회는 안 하시는데, 그래도 회사 다녔을 때 500만 원이면 사실 엄청 돈 잘 버시는 건데.
네. 그쵸. 금전적으로 생각하면은 꼬박꼬박 월급은 나오니까.
네.
근데 여기서는 내가 하는 만큼 매출이 나오니까 어떨 때는 막 월세 메꾸기도 빠듯할 때도 있고 좀 날짜 지나서 낼 때도 있고 초창기는 진짜 그렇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처음에는, 지금 이제 거의 1년 다 돼가시잖아요.
네. 그렇죠.
9달 되신 거잖아요. 막상 해보니까 마진 부분이 상상했던 거랑 좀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저는 일단은 수입하면은 물고기가 다양하기 때문에 무조건 나가는 줄 알았어요.
네.
무조건 나가고 그 수익금으로 또 수입하고 계속 이렇게 회전이 될 줄 알았는데 거기서 이제 조금 착오가 생긴 거예요.
어, 그거는 한 1년 반 정도 걸려요. 1년에서 1년 반 정도.
음,
근데 뭐 마진율 같은 건 좀 괜찮으셨어요?
마진율은 그래도 좀 괜찮은 편이었던 것 같아요.
용품이나 생물 좀 나눠서 얘기해 주시면 안.
일단 용품 따로 팔고 생물 따로 팔았을 때보다는 내방하신 고객님은 주로 이제 구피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어가지고 보통 애기들 때문에 시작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그냥 어항 하나 띡 주고 뭐 바닥재 띡 주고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저도 제가 경험을 한 바탕으로 지금 카운터에도 지금 어항이 저렇게 나열돼 있는데, 예, 저것도 지금 예약해가지고 세팅해 놓은 어항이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 아, 저기 예약이 되는 거예요?
네,
아니, 저기 러미너즈나 아니면 저 베타, 암컷 베타 저런 거 사가신다고요?
그렇죠.
와, 장사 수완이 대단하시네?
그러니까 이렇게 같이 세팅을 해드리면은 그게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이게 제가 시골이라고 무시하는 게 아니라 약간 시골이면은 도시보다는 모든 게 좀 비싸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게 약간 좀 적용이 된 거죠, 저게?
그래도 이마트 뭐 마트보다는 훨씬 더 저렴해요.
아, 그래요?
손님들도 다 아세요.
하긴 남아야 장사인데 위에는 너무 많아가지고 또 남기면은 또 아예 안 와버리시니까. 와, 너무 좋다.
저희는 그냥 소비자 권장가로 그대로.
그럼 저 베타왕 저렇게 해서 저거 얼마예요, 저게?
아, 지금 베타어항 말고 맨 끝에 지금 어항 세팅, 예.
아, 저거요? 저거 20큐브?
네.
저거 얼만데요?
저게 세팅했을 때 다 해가지고 14만 원 정도?
아니, 이제 생물까지 넣어주시고.
네.
나쁘지 않은데요? 또 하나 궁금했던 게, 검역을 안 해본 적도 있으실 거잖아요.
네.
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 또 어떻게 다른지 좀 궁금해요.
안 했을 때가 했는데 애들이 갑자기 막 몰살돼가지고 죽어버리는 경우?
어떤 거 몰살시키셨어요?
구피. <laughs>
많이 죽이셨죠?
네.
<laughs>
그래서 아, 이거, 아, 오히려 약을 내가 너무 세게 타서 아니면 검역을 해가지고 너무 무리가 갔나 싶어가지고 안 하고 놓더니 또 똑같이 죽어나가길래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다시 검역을 했더니 애들이 다시 막 움직이더라고요.
네. 음, 어,
근데 검역은 정말 필수인 것 같아요.
네, 사실 이게 좀 주먹구구로 하는 데 가면은 그냥 뭐 넣었는데 살면 다행이고 아니면 말지 뭐 이런 식으로 많이들 하잖아요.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뭐요?
손님이 오셨는데 붕어를 데리고 오셨나?
네.
근데 갑자기 소금을 타라고 했대요.
네.
그래갖고 기생충이 있을 수도 있으니 소금을 타라고.
네. 아, 기생충을 소금으로 잡는다?
근데 소금은 아니잖아요.
예.
이게 뭐 의약품도 아니고 근본적인 걸 잡아줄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자기 딴에는 이제 검역을 안 하셨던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어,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일단은 소금을 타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손님은 아무 영문도 모르지 그냥 소금을 넣어줬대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보통 소금 같은 경우는 아이들 컨디션 끌어올릴 때 많이 쓰기는 하는데 혹시라도 뭐 균에 감염됐거나 세균에 감염됐거나 충이 있거나 그러면 근본적인 건 해결이 안 되는 거라고. 네. 그래서 왜 뭔가 하라고 수족관사님 말씀을 하시면 왜? 라는 질문을 했으면 좋겠다고.
아주 중요한 말씀인 것 같아요.
네. 알고 해야지.
사람들이 뭐 왜 이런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인터넷에 있는 댓글 보고 그냥 막 해버리고 그러니까.
네.
어, 그리고 또 제가 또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사장님 지금 운영을 하시면서 브리딩을 하시는 것도 있잖아요.
네.
저것도 그렇고 뭐 구피들도 그렇고 브리딩해서 파는 거랑 사다가 파는 거랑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렇죠. 일단은 브리딩을 하게 되면은 제가 일단은 들어가는 그게 없으니까 일단은 제가 생산을 해가지고 나가는 게 아무래도 조금 더 마진 많이 남는데 꼭 그렇지만 않은 게 brine도 먹여야 되고 노동력도 들어가고 사료값도 들어가고 못해도 분양을 나가려고 하면은 보통 2달 이상 걸리기 때문에 손님들은 그렇다고 손님들은 기다리고 계시는데 애들 키워 올려가지고 기다려주세요 하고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이제 애들이 빠지고 나면은 그때그때 보충해가지고 나가는 편이에요.
네. 그쵸, 그쵸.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수족관을 이렇게 운영하는데 봤었을 때는 사다 파는 게 조금 더 유리하다.
아, 네, 좀 그런 것 같아요.
아니, 저도 이거 좀 말하고 싶었던 게 뭐 전국에 계신 수족관 사장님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시진 않겠지만 이게 집에서 브리딩하다가 파는 건 소비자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래야 좀 시장이 활성화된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저도 사실 매장에서 금붕어 브리딩하고 있어요. <laughs> 수족관을 해보니까 가장 중요한 덕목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가장 중요한 덕목이요?
네.
집에서도 물론 어항 개수가 많지가 않으니까는 다 했는데 거기에 몇 배 이상의 이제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집에서 하는 뭐 물방 개념? 뭐 물방도 수조가 많으면은 뭐 물론 할 일이 많겠지만은 그래도 기본적인 건 집에서 다 하잖아요.
네, 네.
정말 부지런해야 될 것 같아요.
부지런해야 된다.
네.
사장님은 어제 유튜브 라이브 할 때로는 뭐 연중 무휴하신다고 하는데 사실 그게 가능해요?
아, 그럼요. 솔직히 쉬고는 쉽죠. 쉬고 나서 에너지를 충전하고 다시 일을 하는 게 맞다고 말씀하시는 손님도 있거든요.
네, 맞아요. 예.
근데 그냥 마음이 조급한 것 같아요. 혹시라도 손님 왔다가 다시 그냥 가버리실까 봐. 예. 저도 정말로 급할 때나 아니면 정말 맘 먹고 왔는데 문이 닫혀 있으면 되게 허탈하거든요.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쉬고 있는데 반성하게 되네요.
네. <laughs>
마지막으로 좀 하고 싶으신 이야기 있으실까요?
그 환수 같은 경우는 본인 개체수에 따라서 어항 사이즈에 따라서 다 다른 거고 정답이 없는 거잖아요. 물생활 자체가. 근데 이제 나이 드신 분들도 많이 오시는데 물고기가 항상 죽는다고 말씀을 하시면 저는 항상 물어보는 게 환수 어떻게 하세요? 라고 물어보거든요. 그러면은 물고기 건지고 물 다 버리고 <laughs> 어항 들어가지고 화장실 가서 바닥재 씻고 너무 힘들어하고 접으신 분도 있고, 그래서 다시 시작했는데 물고기가 죽어요. 거의 열이면 열 다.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저는 말씀을 드려요. 환수 그렇게 하시면 아니, 그러니까 잘못됐다는 건 아닌데 일단은 물에는 미생물이 존재를 하는데 박테리아가 이제 응아를 분해시켜주고 해야 되는데 애들 깨끗하게 해준답시고 다 건지고 바닥재까지 다 쇠물에 들어와서 좋겠지만은 얘네들이 들어와가지고 응아를 싸면은 박테리아가 없기 때문에 그 암모니아에 질식돼서 죽는 거다.
아, 좋은 마음에 해주셨는데.
그랬더니 어머, 저는 이런 걸 처음 들어봐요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일부 고객님은 알면서도 자기 눈에 보기 싫으니까 물 다 버리고 다 들어갖고 다 씻고 그것도 일주일에 한 번씩 꼬박꼬박.
와, 대단하신 분들이네.
예, 그래서 정말로 뭐 환수를 갖다가 뭐 3일에 한 번을 하든 뭐 일주일에 한 번을 하든 다 떠나서 기본적인 것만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물생활의 기본적인 걸 좀 지켰으면 좋겠다.
예.
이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었던 말씀이에요?
네. 네, 정말로.
<laughs> 한 해 외치신 것 같아요.
정말로 건강하게 오랫동안 키울 수 있는 물고기도 얼마 안 돼서 그냥 다 용궁 보내시고 그냥 용궁 차표를 갖다가 끊고 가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음, 어, 어,
그게 조금 많이 아쉽더라고요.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주세요.
그 여수 버니아쿠아에는 열대어뿐만 아니라 금붕어도 있고 파충류도 있고 베타도 있고 다양하게 생물이 많거든요. 그래서 꼭 구매하려고 맘먹고 오시는 것보다는 오고 가고 지나가다가 한 번씩만 들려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촬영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